다이어트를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정체기가 올 때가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확 줄였고 지방 섭취도 줄였는데 왜 살이 잘 빠지지 않지? 하는 의문이 드는 그런 시점이 옵니다. 살을 빨리 빼고 싶은 마음에 탄수화물도 극단적으로 제한하고 지방도 극단적으로 제한했을 때 생기는 문제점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이제 섭취를 안 하게 되면은 코티솔 수치가 만성적으로 높아집니다. 이 코티솔이 뭐 하는 친구냐면 근육에서 아미노산을 빼와서 씁니다. 간에서 포도당을 빼와서 씁니다. 그 다음에 지방 조직에서 지방산을 빼와서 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장되어 있는 창고에서 창고에 있는, 창고에 비축되어 있는 어떤 물건들을 빼와가지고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화작용이죠. 빠지는 작용입니다. 일단 이 빠지는 작용인데 이제 탄수화물 섭취를 워낙 안 하다 보니까 원래 간에서 포도당을 제일 많이 꺼내 쓰는데 간에 포도당이 제대로 저장이 안 돼 있는 겁니다. 이러면 어디서 꺼냈습니까? 근육에서 아미노산 빼와서 씁니다. 이게 근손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만성적으로 높아진 코티솔 호르몬은 이제 아드레날린 이 호르몬 수치도 높입니다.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워낙 분비가 많이 되다 보면 이 수용체 호르몬들은 호-, 그 호르몬의 수용체와 결합하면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워낙 많다 보니까 수용체들이 제대로 일을 안 해도 되는 거죠. 어, 아, 나 제대로 반응 안 할래. 제대로 반응 안 해도 이 호르몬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게 반응이 잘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용체가 민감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드레날린이 필요할 때, 꼭 써야 될 때 이 수용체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제대로 필요할 때 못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파이팅 넘치게 운동 들어가자 할 때, 가자 할 때 아드레날린이 필요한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운동 동기부여도 떨어져요. 기운도 떨어지고 뭔가 의욕 자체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아드레날린 호르몬을 떠올리면은 수면에 당연히 도움이 안 되겠죠. 이 만성적으로 높아진 코티솔에 따른 아드레날린 호르몬의 상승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좀, 어, 극한까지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다이어트 하다 보면 잠이 잘 안 옵니다. 네, 피곤하게 운동도 하고 뭐 자기개발을 위해서 공부도 하고 일도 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잠이 잘 안 와요. 몸은 너무 피곤한데 자고 싶지만 잠이 안 와요. 그 상황입니다.
그리고 갑상, 갑상선 호르몬에 이 이제 티쓰리가 작용을 하는 친구인데, 이 호르몬 원래 티포에서 티쓰리로 전환되어서 이렇게 이용이 되는데 이 전환 자체도 막습니다. 그러니까 대사가 떨어지는 거예요. 신진대사가 확 떨어집니다. 이러면 당연히 체지방 연소가 잘 안 되겠죠. 다이어트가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탄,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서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줄였는데 오히려 살이 안 빠지는 체질이 되어버린 거죠. 그리고 더 문제가 이제 총체적 난국입니다. 지방까지, 지방 섭취까지 줄인다면 어떻게 될까? 제대로 안 한다면, 극단적으로 줄인다면. 이제 지방을 섭취하고 거기서 콜레스테롤을 얻어서 콜레스테롤로 이제 코티솔 호르몬을 만듭니다. 코티솔 호르몬은 사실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어떤 대처하는 그런 호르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탄수화물을 워낙 적게 먹기 때문에 스트레스 수치는 항상 높아져야만 하는데, 이때 이제 이용되는 코티솔 호르몬을 만드는 지방, 지방, 콜레스테롤 섭취 자체도 적어지기 때문에 몸은 코티솔 수치를 높여야 되는데 코티솔 수치를 높이기에 쓰이는 지방 콜레스테롤이 없는 겁니다. 얼마나 몸이 상하겠습니까? 몸은 필요한 일을 해야 되는데 그 필요한 원료가 없는 상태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할 때 좀 골고루 먹어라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나는 빨리 빼야지, 급하게 빼야지 해서 탄수화물 안 먹고 지방 안 먹고 이러면 오히려 안 빠집니다. 잘 챙겨 먹는 게 잘 빠집니다. 건강에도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래서 적절한 코티솔 호르몬도 만들어야 되고 성 호르몬도 만들어야 되고 아드레날린 수치도 뭐 적절히 관리를 해야 되는 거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신경 쓸 것이 많은 거죠. 그래서 오메가쓰리도 챙겨 먹고 견과류도 챙겨 먹어라, 고구마 감자 먹어라, 귀리 먹어라, 현미 먹어라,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나 다 안 먹어. 나는 내 의지로 다 안 먹을 수 있어. 이거는 잘못된 의지의 방향입니다. 의지가 그쪽으로 흘러가면 안 돼요. 그거. 그리고 동기부여를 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실패는 더 이상 치명적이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류는 대부분 이제 실패가 치명적인 환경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이제 원시시대로 돌아가 봅시다. 그때 우리가 어, 먹을 음식을 못 구했다. 죽습니다. 마실 식수를 못 구했다. 죽습니다. 비가 오고 날씨가 좋지 않은데 이제 숨을 곳, 몸을 숨길 곳을 찾지를 못했다. 그럼 저체온증 걸려서 죽습니다. 그리고 또 호랑이를 만났는데 제대로 도망을 못 쳤다. 그럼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뭐 독버섯을 잘못 먹었다. 이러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실패 하나하나가 너무 치명적입니다. 죽습니다. 죽거나 불구가 되거나 거의 그 정도죠. 어, 그러니까 실패가 치명적인 환경 속에서 너무 오랫동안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제 디엔에이는, 유전자에는 아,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다 라는 어떤 생각이 은연중에 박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좀 다릅니다. 지금은 이제 실패해도 치명적이진 않습니다. 죽진 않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이제 죽음에 이르진 않습니다. 단지 사회적으로 크게 창피할 뿐이죠. 근데 우리는 이 실패를 워낙 치명적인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실패를 했을 때 그 실패를 실제의 그 의미보다 더 무겁고 더 나쁘게 받아들여서 저희가 나쁜 생각을 먹게 되기도 하고, 좌절도 많이 하고 절망 속에도 많이 빠지기도 하고 뭐, 뭐 인생을 포기하게 되기도 하고 이런 경향이 있지 싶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거는 우리가 과거에 그런 환경 속에서 오래 살아왔기 때문에 어, 형성된 그런 잘못된 고쳐야 하는 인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현대에서는 실패해도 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사회적 창피함, 뭐 쪽팔림 거의 뭐 그 정도가 답니다. 창피함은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를 죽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 사회, 생각보다 우리의 실패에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실패했네 하고 잠깐 눈길 주면 그것도 눈, 그것도 관심을 많이 준 거고, 사실 누가 실패하든 누가 성공하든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특히 실패는 관심이 더 없고요. 성공을 했다면 어, 어떻게 성공했어? 돈 어떻게 벌었어? 뭐 어떻게 일 등 했어? 이런 거 물어보긴 하지 실패했으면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창피할 필요도 없고 치명적이, 치명적이지도 않은 거죠. 그러니까 실패나 절망, 좌절 이런 거는 사실 큰 데미지가 아니다. 어? 나를 죽일 수 없다. 나에게 치명적이지 않다. 그런 거로 언제든 딛고 일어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